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 또 물푸레 다육의 영상 찍으러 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세트 구성해 놓은 거 있는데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화분채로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 심은 겁니다. 다 어, 분갈이 필요 없는 세트 세팅이죠. 요거 세트 구성이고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어, 자, 여섯 종이고요. 어, 오만 삼천 원입니다. 여섯 종 일 번 오만 삼천 원에 여기 가격표 여기 달아놨죠. 오만 삼천 원에 여섯 종이고요. 자, 핑크 프리티 이렇게 어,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거고요. 오로라입니다. 요거는 오로라. 그리고 자, 이렇게 예쁜 아이가 또 시애틀 로사 사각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적기성이고요. 어, 얼마나 색깔이 이쁜가 좀 보세요. 자, 온슬로 하나 있습니다. 온슬로 하나 있고요. 자, 이건 누다입니다. 누다. 아, 자, 이런 화분에 멋지죠. 화분이. 아, 이렇게 육 종이고요. 자, 일 번. 어, 오만 삼천 원이면 진짜 저렴한 겁니다, 이거. 자, 이 번 한번 보실게요. 이 번에, 어, 이 번에 가격은 똑같아요. 자, 이 번에, 어, 셔틀로사 하나. 자, 멀릅니다. 핑크, 핑크 프리티고요. 어, 방울복랑이 있습니다. 하나. 자, 벤바디스고요. 엄청 이쁜 아이죠. 자, 간도리스 철합니다. 네. 자, 이렇게 육 종이 오만 삼천 원에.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삼 번 한번 보실게요. 삼 번에 보시면요, 가격은 똑같아요. 아, 육 종으로 세트 구성이고요. 자, 네, 크라운볼. 이렇게 이쁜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고요. 음, 이 아이는 이제 이름, 음, 아, 적기성입니다. 이 아이는. 아, 벤바디스 있고요. 자, 니스 하나 있습니다.
요 시에라, 요 군생이고요. 이렇게 묵은둥입니다. 그래도 자, 이렇게 육 종이고 삼 번이 되겠네요. 아, 삼 번입니다. 자, 사 번 한번 보실게요. 사 번에 보시면은요, 어, 가격은 다 같아요. 지금 세트, 세트 구성이 가격이 똑같습니다. 오만 삼천 원으로. 자, 사 번 한번 보실게요. 사 번에 누브라 쌍두고요. 이 아이는 아메스트, 아메치스, 예, 레드 글로우고요. 자, 가르바이 장미, 가르바의 장미, 이렇게 이만 원짜리가 하나 나가고 있어요. 요거는 둥근잎 빛이 후리되고요. 예, 요거는 화제입니다. 화제. 아, 색깔 너무 고와요. 자, 육 종입니다. 이렇게 사 번이고요. 자, 오 번 한번 보실게요. 오 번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여기는 또 뭐 합식한 것도, 벤바디스 합식한 것도 있어요. 자, 가격은 똑같고요. 오 번입니다. 오로라. 자, 벤바디스, 어, 다섯 개를 합식해 놓으셨네요. 자, 미란타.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아, 립스틱입니다. 이건 창이죠. 예, 자, 립스틱 창이 하나 있고요. 파스텔. 아이는 파스텔입니다. 라우렌시스. 자, 이렇게 육 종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아, 육 번 한번 보실게요. 육 번에, 어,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큼직한 아이가 있네요. 자, 도테랑, 예. 도테랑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러우입니다. 어, 한엽 스노바니, 음, 스노바니고요. 방울복랑입니다. 예, 한스, 어, 한스 에본인가봐요. 요 창이 하나 있습니다. 에스피 창도 하나 있고요. 요 창이 두 개가 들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만 삼천 원에, 아, 이거 여기 달아 들어가 있, 떨어져 버렸어요. 예, 죄송합니다. 자, 육 번이고요. 이건 육 번인데 가격이 오만 삼천 원 다 같아요. 자, 칠 번 한번 보실게요. 칠 번에 보시면은요, 실버스타입니다.
핑크 프리티, 또 이 아이는 러우, 러우, 예, 이렇게 이 아이는 염자입니다. 색이 너무 곱죠. 예, 블루 엘프 이렇게 있고요. 수련, 어, 큼직한 하나, 아이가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육 종이고요. 자, 칠 번입니다. 칠 번. 어, 팔 번 한번 보실게요. 팔 번. 자, 요 가격이 똑같죠? 예, 베테랑이, 베테랑 하나 있고요. 어, 아메치스. 아메치스입니다. 아, 방울복랑금이고요. 복랑금이 아니고 방울복랑. 예. 예, 단의 여왕. 이거는 뭘 보고 여왕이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꽃도 곧 피게 생겼어요. 자, 롤리 폴리. 예. 체리 환타지아. 아, 엄청 이쁜 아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팔 번입니다. 팔 번입니다. 자, 구 번 한번 보실게요. 구 번에, 구 번에 보시면요, 가격이 똑같아요. 아, 이거는 뭐 깡통 같은, 깡통인 줄 알았어요, 전혀. 요한, 맨 도자기 화분입니다. 이것도 보니까 묵직한 게, 예, 이름은 없어요. 어, 블루 빈소, 예, 루브라 쌍짜리 하나 있고요. 자, 퍼플 샴페인입니다. 여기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퍼플 딜라이트. 자, 퍼플 딜라이트. 요거는 희성금입니다. 자, 이렇게 육 종이, 자, 구 번이 되겠습니다. 오만 삼천 원이고요. 자, 십 번 한번 보실게요. 십 번에 보시면요. 어, 요거, 오로, 오로라. 어이구, 어이구, 쏟아졌다. 큰일 났다. 예. 새로 심어야 돼요. 오로라 하나 있고요. 자, 누브라가, 예. 아, 아란타 하나 있습니다. 어, 레티지아 철화 정말 큼직한 거 하나 있습니다. 화분도 멋있고요. 자, 서인제, 예. 방울복랑, 예, 이렇게 육 종입니다.
요거 십 번입니다. 십 번. 아, 이 아이는 이제 이거는 십일 번이 되겠는데요. 어, 십일 번에 단의 여왕 이렇게 하나 심어져 있는 거 있고요. 어, 미니 자라고사입니다. 야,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예, 물이 곱게 들었어요. 라우렌시스. 이 아이는 러우입니다. 프리티, 프리티고요. 프리티. 예, 소인제. 이 아이는 소인제고요. 이렇게 육 종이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오만 삼천 원입니다. 오만 삼천 원. 어, 떨어져. 십이 번 보실게요. 어, 십이 번에 보시면은요, 요거 블루 엘프 하나 있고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이렇게 합식해 놓으셨네요. 어, 실버스타입니다. 자, 적기성 색깔 이쁜 아이가 하나 있고요. 러우, 에, 러우. 자, 언슬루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십이 번이 되겠는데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아, 진짜 구독자, 이제 이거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이게 팍 싸게 이제 사시는 거예요. 집에서 다육이 사고, 화분 사고, 흙 사고, 모래 사고, 뭐 다 사면요, 이거 갖고 택도 없어요. 예, 그렇게 아시고 한번 사서 이렇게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십삼 번 소개합니다. 한스, 이거 한스 일 번이고요. 오로라입니다. 아모르 파티가 하나 있네요. 이거. 아, 이런 거 아모르 파티도 만원짜리고, 어, 이런 거 한스도 이거 만원짜리고, 뭐, 그 이런 뭐 오만 정말 싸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 엄청 싸요. 라울. 자, 라우넨시스. 라우넨시스입니다. 핑크 프리티고요. 아, 이렇게 육 종이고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오만 삼천 원이 됩니다. 예. 십사 번 한번 보실게요. 십사 번에 자, 둥근, 아, 둥근잎 비치후리 됩니다. 요거. 어, 롱분에 심어져 있어요. 핑크 프리티고요. 아, 화분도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요 파랑새, 예, 파랑새입니다. 크라운볼.
요거 소인재입니다. 음, 검이 아닌가? 이거 한번 봐야 되겠다. 소인재라고 그냥 해놨네. 검은 아니네요. 소인재고요. 어, 불칸철화. 예, 이거는 멋있죠? 예, 이쁩니다. 이렇게 육 종이 오만 삼천 원이고요. 십사 번입니다. 예, 십오 번 한번 보실게요. 십오 번에 보시면은요, 예, 육 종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만 삼천 원이고요. 뮬리입니다. 요 블루 엘프고요. 자, 블루 엘프 레드베리. 아, 정말 톡톡 터질 것만 같아요. 레드베리입니다. 자, 둥근잎 비치후리대 하나 있고요. 방울복랑 하나 있습니다. 요 희성금입니다. 이렇게 육 종이 아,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자, 가격은 다 똑같아요. 오만 삼천 원으로. 자, 오늘은요, 요 십오 번까지 세트 구성한 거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